같이 일해보겠나?
그 값을 해야겠군.
약속의 날이 도래했도다.
판. 막판은 이기고 가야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아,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못 쓰는데. 아니, 나 이거 제대로 나올 수 있나? 나 미사일 돼야 될 것 같아. 미사일이 되거나 아니면 일 대일을 무조건 하거나.
끝인가?
일해보겠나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리얼 이건 미사일이 돼야 할 것 같아.
아며
모든 흐름을 바꿔주지.
거기까지. 끝인가? 날 너무 원망하고 끝인가?
생각보다 애들이 음 이상하게 플레이하네.
끝인가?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날이 이리 밝았던가. 허튼 수작 끝내주마. 여기서! 단맛이 진동 작별이다.
준비됐어?
아며 거기까지. 얼마를 받고 있어?
음, 안타깝게도 그것이 네 소명.
미안하게.
현재의 상황만 궁으로 만들면 돼. 그러면
같이 일해보겠나?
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.
같이 일해보겠나?
모든 흙을
끝인가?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 아면 더블 킬. 끝인가?
회개하라, 외교자들아.
괜찮아. 한 번 더 올.
어디까지?
같이 일해보겠나?
미안하오.
타이밍이 늦었어.
얼마를 받고 있어? 버튼 수작 끝내주마. 여기서! 아면 단맛이 진동하는군.
하고
어디까지? 아직 후퇴!
딱
아군의 피해가 적지 않소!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완전히 운영당하네. 네.
끝인가?
그렇다고 이렇게 뒤에 밀려있는 맵에서 플레이했으면
그레이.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 어디까지? 더블 킬. 그,
다 저쪽에 있었네.
아, 미안하오.
거기서 시드니 잡고 내가 뺐어야 했는데. 큰 손해는 아니야. 이거는 누구 하나만 싹 정리하고 이제 일 번 가야 돼.
채탐의 기본은 임무를 마치고 살아서 돌아가는 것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맞네.
누가 나를 불렀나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면. 미안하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회개하라, 외교자들아.
아면. 해가 지기 전 모든 것을 끝내리라.
회개하라, 외교자들.
버튼 수작. 일주. 부영이로다.
정확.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아, 그리고
끝인가? 아니요.
나
얼마를 받고 있어? 얼마를 받고 있어? 단맛이 진동하는군.
같이 일해보겠나?
캐럴 나가면
아니요.
왜 두 번 돌아 이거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그럼 내가 앞으로 들어가지.
끝인가?
우리 건 아닌데.
아니요. 어디까지? 끝인가? 아니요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음, 안타깝기도 하지. 회개하라, 외교자들아. 회개하라, 외교자들아. 그것이 네 소명이다.
같이 일해보겠나? 어디까지?
그것이 네 소명이다.
복 받으실 거예요.
끝인가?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회개하라, 외교자들아.
누가 나를 불렀나?
치는 게 낫지 않나?
아니요. 끝인가?
야, 아.
어디까지? 소리가 요란하군.
나 무얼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곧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 아니요. 거기까지. 끝인가. 받았으니 이리 밝았던 해야겠군.
날이 그 값을 회개하라. 외교자들아. 충분해.
버튼 숫자가 일주 조용히로다.
아, 미친.
아며 거기까지.
그것이
끝인가.
인내한 찐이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아며 거기까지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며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거기까지. 끝인가. 나이 나 조용히 더블 킬.
시작됐어.
끝인가.
멋진 공격.
아며 거기까지. 소리가 요란하다. 아며 날 끝인가.
아오, 렉.
거기까지. 아며 끝인가. 아며
하이.
버튼 숫자 일주 날 너무 원망하지
그것이 네 소명이다.
끝인가.
저거 하고 있으면은 개날
단맛이 진동하는
내게
끝인가. 원망하지 마시오.
그것이 네 소명이다.
이쪽이요.
의사 잡으려고 의사 선시.
단맛이 진동하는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 소명.
까비.
쉽게 해결되어 다행이요.